안녕하세요. 단열의 신세계입니다. 여러분, 여기가 어디냐면요, 전주시 완산구에 위치한 상가주택에 와 있습니다. 저희 집주인분께서요, 30년 된 이 상가주택 3층을 단열 시공을 하신다고 하는데요. 폼블럭도 붙여보고 열반사 단열재도 붙여보고 막 이리 해보고 저리 해봐도 너무 춥다, 또 결로도 심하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저희 영상을 딱 보고 아, 요거다 싶어가지고 저희 자재를 선택했다고 합니다. 셀프 시공을 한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지금 먼저 여기는 그 골드폭스보드를 지금 시공을 하지 않은, 단열을 시공하지 않은 이 방이거든요. 원래 이런 상태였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빠데로 못을 박은 부분, 뭐 구멍이 숭숭 뚫어져 있는 부분을 잘 메꾸셨어요. 이런 부분도 정말 이렇게 잘 하셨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여기는 외기하고 맞닿는 벽인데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구멍이 창틀 사이에 충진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고 구멍이 숭숭 뚫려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이게 도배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잘 보이지 않고 이 방이 유난히 춥다. 그래서 저희 고객님께서 창문에다가 열반사 단열재를 붙였어요. 아, 이거 붙이면 따뜻하겠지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이 틈으로 바람이 들어오는 거를 모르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구멍이 뚫려 있는 부분으로 폼 충진을 하지 않으면 황소바람이 들어올 수 있겠죠. 그러니까 잘 메꿔줘야지 단열 성능도 좋고 그리고 단열 시공을 제대로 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보게 되면 이렇게 지금 도배를 다 뜯어놓은 상태인데 제대로 도배를 최대한 다 뜯어야 됩니다. 그리고 잘 뜯어지지 않는데 그 부분은 어떻게 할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신데 최대한 폼이 붙을 정도, 그러니까 그런 상태 정도로 만드시면 돼요. 이게 지금 폼블럭인가요, 사모님?
네네.
아, 폼블럭을 지금 다 뜯어놓으신 상태 같아요.
아, 단열하려고 그 전에 했던 걸 싹 뜯었어요.
네. 아, 그 정도로 이 집이 추웠다라는 거네요.
네네.
네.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런 폼블럭이라던가 단열 벽지 같은 경우는 구하기 쉽기 때문에 부착하기도 편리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붙이시는데 사실 이걸로는 단열 성능을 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번거롭더라도 제대로 된 단열 시공을 해서 마감을 하는 게 단열 성능도 뛰어나고 집이 더 따뜻하다. 그리고 요즘에 난방비 굉장히 많이 들어가잖아요. 올겨울에 난방비 정말 어마어마무시하던데 자, 그런 난방비 절감을 위해서라도 단열 시공을 제대로 하면 쭉 오래 갈 수가 있겠죠. 지금 이 현장을 둘러보시게 되면 약간 단열이 약간 미흡하다라고 보실 수도 있지만 이게 정말 진짜 대단한 게 뭐냐면요, 여러분 100% 셀프 시공입니다. 이 셀프로 이 정도 나온다는 게 사실 저도 놀라울 따름인데요. 이 단열재를 정말 촘촘하게 잘 붙였고 잘 밀착해서 붙이는 게 정말 중요한데 그 부분의 포인트를 잘 잡아서 시공을 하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31T를 다 둘르셨는데 이제 셀프이다 보니까 이제 이런 단점들도 보이네요. 뭐냐면 이제 문틀 쪽으로 연결된 부위 같은 경우에는 이게 단열재가 이만큼 튀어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 두께 맞춰서 주문을 하시는 것도 한 가지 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이 벽 부분에 높이를 맞춘 다음에 이 높이에 맞게 재단을 하고 그리고 이 면에 폼을 싸서 부착을 할 예정입니다. 사장님 잘 붙나요?
예.
아,
폼을 벽하고 완전히 밀착을 해가지고 좀 잡아줘야 된다는 거.
네.
예. 그냥 폼이 붙기 전에 이제 뭐 눌러주든가 잡아주지 않으면은 벽에서 이러고 좀 벌어지거든요.
네.
틈이 생겨요.
약간 부풀어 오르면서 굳으니까.
예. 그래서 밀착이, 본드가 접착은 돼도 벽하고 밀착이 제대로 안 돼요.
네. 꽉 잡아줘야 되는구나.
예, 잠깐 동안은 좀 문질러서 밀착을 좀 시켜주는 게 좋거든요.
네. 네.
아래쪽을 싸주고, 네, 공간 없이.
예, 공간 없이 완전히 밀착이 되게 하려고,
네. 아, 네. 이게 셀프 작업하시면서 어느 부분이 제일 어려웠나요?
뭐 특별히 어려운 건 없어요. 단지 이제 공간이 작은 공간을 재단할 때 그때만 조금 있지, 다른 부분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요?
간단한 것 같아요.
간단해요.
예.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연결되는 세로 조인트가 있지만 가로 조인트가 없기 때문에 높이가 높아서 한 번에 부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가로 조인트가 많이 생기면 생길수록 단열에 더 취약해지는 단점이 있죠. 자, 그런 단점들을 보완한 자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재단하는 거는 어렵지 않으신가요?
예. 뭐 큰 문제 없이 뭐 치수만 잘 맞추시면은 자르는 것은 아주 쉬워요.
네. 지금 셀프 작업을 하고 계신데 이렇게 그 오래된 집이다 보니까 못 구멍이 송송송송 나 있는 게 보이는데 그런 데도 또 꼼꼼하게 메꾸시는 것 같네요.
네.
집에 결로나 곰팡이 같은 거는 없었나요?
그 창가 쪽에 외벽에 그 벽지를 안에는 아무 이상이 없었는데 벽지를 찢어보니까 그 안에 곰팡이가 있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벽지를 싹 벗기고 지금 단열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안에 그 열반사 단열재라던가 아니면 폼블럭이라던가 이런 게 붙여져 있었는데 특히나 그 구간이 추워서 붙이신 건가요?
아, 네. 그 홈쇼핑에서 그걸 그 단열 된다고 해서 그걸 사다가 온 집안을 다 붙였었는데 그래도 춥고 그래서 다시 그 유튜브에서 그 골드 폭스보드를 보고 셀프로 할 수 있지 않겠냐 생각하고 지금 셀프로 하는 중입니다.
네. 대단합니다. 여기 지금 평수가 38평 정도 되는 게 맞죠, 사모님?
네네.
와, 38평을 이렇게 단열 시공 전체를 한다는 게 사실 쉽지가 않은데 셀프로.
아, 처음에는 방 조그마한 거 하나만 셀프로 한번 해보갖고 이제 할 수 있으면 더 하려고 했는데, 이제 하다 보니까 외벽을 다 하고, 외벽 하고 나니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안에 벽까지 다 하려고, 다시 주문했습니다.
네. 네. 아, 네. 여기는 이제 안방인 것 같아요. 보면은 재단을 다 해서 그 단열재를 붙이고 폼으로 충진한 상태입니다. 셀프 작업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꼼꼼하게 잘하셨다는 생각이 드는 게 이 단열재하고 단열재 사이의 조인트 구간이 단차가 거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잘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특히 이 외벽하고 맞닿는 벽, 이 샤시 아래쪽도 충분하게 폼 충진을 한 다음에 그리고 단열재를 지금 부착을 하신 모습이에요. 이 안에 보면 이전에 어떻게 부착을 하셨냐면 이렇게 부착을 하셨어요. 폼블록을 붙이고 그 다음에 창문에는 열반사 단열재를 붙였는데 사실 이 두 가지가 굉장히 단열 성능이 뛰어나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단순히 이런 게 부착은 쉽지만 그 안에서 결로나 곰팡이가 또 필 수가 있고요. 이렇게 두께감 있는 소재를 써야 열 전도를 차단할 수 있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런 단열재를 쓰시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이 폼블록 같은 경우는 특히나 좀 불에 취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저희 단열재 같은 경우는 겉면이 준불연 소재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불에 붙였을 때 또 바로 꺼지는 이 준불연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가정 내에는 이런 준불연 소재를 최소한 쓰셔야 됩니다.
그러면 그 전에 사용했던 폼블록은 어떤지 한번 실험을 해볼까요? 네, 한번 붙여봐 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불이 꺼지질 않고 계속 녹아내립니다. 그러면 이제 작은 불씨에도 이렇게 불이 확산이 될 수가 있겠죠. 지금 여기 이 주택에 붙어 있던 게 또 열반사 단열재거든요. 열반사 단열재도 얼마나 화재에 취약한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불을 붙여봐 주시겠어요?
예.
네. 이것도 지금 꺼지지 않고 계속 불이 타오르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꺼주세요. <laughs> 네, 이렇게 화재에 취약한 단열재가 많기 때문에 화재에 강한 단열재를 쓰는 게 중요합니다. 네, 그러면 골드폭스보드 자재의 화재가 얼마나 안전한지를 한번 봐드릴게요. 한번 불을 붙여봐 주시겠어요? 네, 됐습니다. 한번 꺼봐 주세요. 바로 꺼지죠? 이렇게 집 내부에 쓸 때는 화재에 불이 옮겨붙지 않는, 작은 불씨에도 옮겨붙지 않게 화재에 강한 단열재를 쓰는 게 좋습니다. 이 내부에도 한번 예, 불을 한번 해봐 주시겠어요?
예.
네. 네, 이렇게 바로 꺼지죠. 이게 바로 꺼져야 화재 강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집 안에, 집 내부에 이렇게 폼블록을 많이 붙이게 되는데 사용하기 편리하다고 해서 이렇게 부착을 하게 되면 작은 불씨에도 화재에 굉장히 취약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특히나 단열재의 경우에는 불에 강한 소재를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다름이 아니라 여기 지금 셀프 시공한다고 그래서 제가 지금 직접 전주까지 찾아왔습니다.
예, 예.
지금 보니까 전반적으로 한 반 이상은 작업을 하신 것 같거든요.
예, 예.
총 여기가 몇 평이나 되나요?
아, 제가 알기로 한 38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38평이요?
예, 예.
지금 셀프 작업을 하시는데 저희 골드폭스보드를 처음 사용해 보시는 건가요?
예, 처음입니다. 고모님께서 뭐 결로가도 좀 있고 곰팡이도 좀 있어가지고 단열 겸 해갖고 이렇게 시공을 하는데요. 어, 뭐 며칠 전부터 이렇게 와서 도와주고 있는데 나름 재미도 있고요. 좀 또 뭐 새로운 것도 배우는 그런 느낌도 있고, 예, 괜찮습니다.
네. 아, 네.
예, 예.
아니, 근데 작업을 워낙에 꼼꼼하게 하셔서 저는 처음에 딱 보자마자 시공업자분이신 줄 알았어요.
아, 아니에요.
<laughs> 아, 그러면은 단열 작업 자체를 아예 처음 해보시는 거네요.
예, 처음 해봐요.
아,
그래갖고 조금 실수도 좀 있었는데, 그 나름대로 조금 생각을 해보니까 간단하게 이렇게 폼 작업을 해갖고 붙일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뭐 면도 깨끗하게 나오고 외관상 봤을 때도 뭐 균일하니 이쁘고, 그 다음에 이제 도배 같은 거 했을 때도 울퉁불퉁 나오는 것이 아마 많이 줄어들겠죠.
아, 네. 네. 아.
예, 예.
아, 그러면은 이 시공 방법은 영상을 보고 작업을 하신 건가요?
아니, 영상을 보고 제가 해봤는데 좀 초보자에게는 좀 힘들더라고요.
아, 어떤 부분이 가장 힘들었나요?
그 폼을 쏘기 위해서 이 단열재 사이를 공간을 띄워가지고 폼을 쏘게 이렇게 영상에 나와 있는데, 그것은 이제 전문적으로 하신 분들은 그 간격을 잘 맞춰갖고 이렇게 폼을 쏠 수가 있는데, 처음 하는 분들이 그 간격을 정확하게 맞춰갖고 폼을 쏘려고 작업을 하면은 나중에 이 단열재가 조금 삐뚤어지는 경우도 많이 발생을 하더라고요.
아, 단차가 발생을 한다 이런 얘기십니다.
예, 예, 왜 그러냐면 바닥하고 벽면하고 이 균일하게 맞지가 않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경우가 조금씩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아, 그러면은 그런 부분을 좀 어떻게 해결을 하셨을까요?
예, 저는 그냥 일반 벽지를 붙이듯이 그 단열재 사이에다가 폼을 쏘고 바닥면에다가 폼을 쏘고 그 위에다가 단열재를 접착을 시킨 거죠.
네. 최대한 밀어서 작업을 하신 공간 없이.
예, 예, 예. 예, 공간이 없이. 예, 공간 없이 작업을 하니까 일단은 작업 속도도 빨라지고, 그 다음에 뭐 2중, 3중으로 더 일을 할 필요가 없고, 간단하게 해서 위아래 어차피 폼으로 마무리를 하면서 작업이 되니까요.
아, 네.
아무래도 시간상으로도 빠르고 그 면도 균일하게 나오고 그런 것 같더라고요.
네. 아, 저희가 단열재가 이렇게 높이가 2m 40이라서 그 양중하기가 조금 쉽지는 않으셨을 텐데 다 지금 3층까지 갖고 올라오신 거죠, 직접?
예, 예. 예. 아, 단열재는 뭐 무게는 이제 무게는 그렇게 많이 나가진 않고요.
<laughs> 네.
단지 이제 압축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이제 단열 효과를 많이 기대를 하는 거죠.
네. 네. 아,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저희가 이게 한 장에 한 2kg가 조금 안 되거든요.
예, 예,
그래서 뭐 들기는 어렵지는 않으셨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그리고 저희가 2m 40으로 나온 이유가 그 조인트, 그러니까 세로 조인트는 발생할 수 있지만 높이에서 가로 조인트가 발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한 번에 부착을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2m 40으로 제작을 한 거거든요.
예, 예, 예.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위에 재단하는 거 어렵진 않으셨나요?
아, 재단은 어렵지 않고요. 치수만 정확하게 재서 칼만 반듯하게 자르시면은 뭐 그냥 잘라주고요.
네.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폭이 길기 때문에 짜투리 부분도 최대한으로 활용해서 하면은 뭐 허실 없이 버리는 거 없이 이렇게 구석구석 맞춰서 예, 쓸 수 있어서 그게 좀 좋더라고요.
아, 네. 아, 네.
예, 예.
네. 그리고 또, 장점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있을까요?
장점이요? 일단은 초보자가 작업하기가 편해요. 간단하고요. 특별한 기술이 없어도 약간의 뭐 눈썰미 정도나 아니면 만 서너 장 이렇게 붙여 보시면은 또 요령이라는 게 생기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붙이기에도 무난하고요. 아니면 뭐 가족 간에 야 오늘 작업 좀 하자 해서 아이들 데리고 이렇게 하는 것도 좋은 것 같기도 해요.
아, 맞아요. 네, 그래서 이게 셀프 시공하시는 분들을 진짜 도전을 저희 쪽 자재를 많이들 하십니다. 사실 주부들도 많이들 하시긴 하는데 사장님 더 눈썰미도 좋으신 것 같고 작업 기술도 좀 좋으신 것 같고 이쪽 분야로 나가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아니, 저도 지금 생각 중입니다.
<laughs> 아니, 충분히 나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제가 보니까 예.
근데 제가 하기에는 기술이 좀 더 있어야 되고요. 그냥
조금 그거는 이제 시간이 해결해 줄 것 같은데. <laughs> 네.
뭐 자기가 어디 외풍이 좀 있던가 뭐 결로가 좀 있던가 하는 부분들은 집에서 충분히 혼자서도 이렇게 작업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예, 뭐 단순 작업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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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작업하기도 편한 것 같아요.
작업을 별로 10개 정도 표시를 한다면 10개 중에서 몇 개 정도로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유, 제가 <laughs> 처음 이렇게 시공을 해보는 거라 9.8점은 드릴게요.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일부러 시킨 건 아니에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예.